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기 원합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할렐루야. 오늘 이천이십일 년 팔월 오일 목요일, 성경을 일 년에 일독하는 꿀송이 보약 큐티 성경 통독 프로그램 말씀을 공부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사야 육십사 장에서 육십육 장의 말씀을 읽는 날입니다. 이사야서는 육십육 장까지 있기 때문에 오늘 이사야의 마지막 말씀이 되겠습니다. 참 그 배경이나 여러분 이 화면이 아름답지 않습니까? 제가 세계적인 도시 엘에이에 뉴욕 교회와 남가주 사랑의 교회 집회의 일정을 하나님 은혜로 여러분 기도해 주셔서 잘 마치고 잠깐 제가 호흡을 고르면서 좀 쉬면서 한 성도의 가정에서 이렇게 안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 안식을 취하고 있는 며칠 동안 일 년 성경 일독하는 이 꿀송이 보약 큐티 지금까지 삼 개월씩 이렇게 책을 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을 이제 일 년치를 한 권으로 만들어서 이걸 한국어와 영어로 하는 작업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아프리카에서는 영어로 성경을 이렇게 성경을 일 년에 일 독씩 매일 한 세 장 정도씩 큐티하는 이런 훈련이 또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초 작업을 잠시 이렇게 좋은 성도의 가정에서 쉬면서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이사야 육십육 장 마지막 장의 말씀 가운데 그 이사야 육십육 장은 이사야의 결론인데 이사야 일 장과 일 장의 그 내용과 상당히 비슷한 데가 있습니다. 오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들아 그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르시되 너희 형제가 너희를 미워하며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쫓아내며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영광을 나타내사 너희 기쁨을 우리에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라 하였으나 그들은 수치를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떠드는 소리가 성읍에서부터 들려오며 목소리가 성전에서부터 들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에게 보응하시는 목소리로다. 여러분이 그 이 성경 교사의 설명을 안 듣고 어, 여러분이 생으로 이렇게 혼자서 성경을 이런 구절을 읽으면 얻는 감이 잘 안 잡힙니다. 이게 뭔 말이다냐 시방 뭔 말을 하고 있는지 성경을 읽기는 있는데 뜻이 잘 잡힐 듯 잡힐 듯 의미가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아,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이렇게 성경을 읽는 것을 도와주는 꿀송이보약큐티 프로그램이 있지 않습니까? 제가 이 말씀의 뜻을 잠깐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제 설명을 듣고 한번 다시 한번 이 구절을 읽어보시면 아, 이 말이 그 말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이스라엘 형제들이 와서 말씀대로 사는 경건한 사람들을 핍박합니다. 예. 형제들이 신앙 공동체에서 예. 그 경건하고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을 하고 쫓아냅니다. 쫓아내면서 한다는 소리가 여호와께서 영광을 나타내사 너희의 기쁨을 보이시기를 원한다고 빈정댑니다. 자, 이 빈정대는 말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 읽어보세요. 너희 형제가 너희를 미워하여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쫓아내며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광을 나타내사 너희 기쁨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런 나쁜 짓을 하면서 진실되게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을 핍박하는 그런 무리들이 그 타락한 이스라엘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러한 자들은 수치를 당하리라. 수치를 당하리라. 예, 성읍이 망해서 떠드는 소리가 들리고 예, 여호와께서 보응하시는 역사가 그들에게 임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시끄럽게 떠들며 도망을 갑니다.
예, 이런 뜻이다 생각하시고 여러분이 예, 이사야 육십육 장 오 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시면 아, 감이 잡히실 겁니다. 그리고 칠 절 팔 절에 보면 예, 하나님이 신실하게 주를 의지하는 그 백성들, 핍박을 당했지만은 경건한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위로하시며 또 그들에게 소망을 주는 말씀을 하시는데 참 그 재미있는 말씀을 하십니다. 칠 절 팔 절 한번 보세요. 여러분 성경을 한번 보십시오. 육십육 장 시온은 진통을 하기 전에 해산을 하고 고통을 당하기 전에 남아를 낳았으니 이러한 일을 들은 자가 누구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냐. 아, 이런 경우는 좀 드문 경우잖아요. 제 아내도 첫째 아들 우리 하영이를 낳을 때 그때가 주일날이었습니다. 주일날인데 에, 그 천구백팔십, 에, 우리 하영이가 육 년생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칠월 이십일 생인데 한참 더운 여름이었습니다. 부산 광안리 광안중앙교회 전도사로 저는 봉사하고 있었는데 주일날이니까 아내가 진통이 왔는데 우리 장모님은 제가 처가살이 했거든요. 가난한 전도사니까 처가살이를 했습니다. 저희 장모님은 딸을 데리고 부랴부랴 부산 고신의료원 성도로 가셨습니다. 진통이 시작되니까요. 저는 주일 예배, 이제 예배 전에 찬송도 인도해야 되고 교회를 섬겨야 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저는 교회로 향하고 제 아내와 장모님은 병원으로 주일날 갔습니다. 그리고 낮 예배를 마쳤더니 딱 들려오는 소식이, 아, 노전도사님 축하합니다. 아들을 득남하셨습니다. 이런 기쁜 소식을 제가 천구백팔십육 년 칠월 이십일 그 더운 여름 주일날 교회에서 들었습니다. 아, 우리 집사람이 물론 해산의 고통과 수고는 좀 있었겠지만, 그래 우리 집사람 말 들어보니까 같이 그 해산한 어떤 한 부인은 며칠 전부터 그 해산의 고통이 왔대요. 그런데 아기를 못 낳고 그렇게 힘쓰고 고통했는데, 그래도 하나님 은혜로 우리 집사람은 간지 몇 시간 안 돼서 낳아버렸어요.
그래도 물론 진통은 있었겠죠. 그런데 이 성경 말씀처럼 시온은 진통을 하기도 전에 해산을 해불고 그 해산의 고통을 당하지도 않고 이 사내 아이를 낳아버린대요. 이러한 일을 들은 자가 누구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냐. 나라가 어찌 하루에 생기겠으며. 그러니까 여기서 시온은 이스라엘 나라, 이스라엘 민족을 말하는 건데, 나라가 어찌 하루아침에 생기고 민족이 어찌 한순간에 태어나겠느냐. 그러나 시온은 진통하는 즉시 그 아들을 순산하였도다. 아, 고통 없이 진통이 시작된 것과 동시에 해산, 순산을 해버린대요. 그러니까 이런 놀라운 소망의 말씀을 이사야의 입술을 통해서 하시는 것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가지고 다시 돌아올 때, 예, 제가 미국에 와보니까 이 미국이라는 이런 부강한 나라가 이렇게 생성될 때는 또 얼마나 해산의 고통이 있었겠습니까? 독립전쟁을 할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 그 생명을 잃고 피를 흘리고 이 독립을 쟁취하기 위해서 전쟁을 하고 어, 그런 큰 예, 희생을 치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은 독립전쟁하고 피 한 방울 안 흘리고 그런 전쟁도 없이 칠십 년 동안 포로로 잡혀있던 그런 이방의 노예 상태에서 고레스 칙령을 통해서 하루아침에 진통 없이 다시 돌아와서 이스라엘 나라 시온을 건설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이 너무나 놀랍게 예, 맞아떨어진 거죠. 진통을 시작하는 즉시 아들을 낳았고 진통을 하기도 전에 해산을 했다. 이것입니다. 그리고 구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아이를 갖도록 하였은즉 해산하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해산하게 하는 이인즉 어찌 태를 닫겠느냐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아이를 임신하게 했으면 임신하게 하신 하나님이 해산도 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해산도 하게 하신다. 참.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역을 할 때도요, 하나님의 어떤 비전을 내가 마음에 품잖아요. 그러면 그 비전을 임신하게 하고 품게 하신 하나님이 언젠가는 그 비전이 해산되도록, 진짜 열매가 맺혀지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도 아프리카 삼천 명이 넘는 한국 초교파 선교사님들 돕기 위해서 남아공에 선교센터를 건설하고 아프리카에서 수고하는 선교사님들 돕는 그런 선교, 한국 선교 돕는 그런 institution, 하나의 연구소, 한국 선교 연구소를 설치해서 아프리카에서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선교를 잘할 수 있는지 이런 일들을 연구하고 통계를 내고 각 나라마다, 아프리카 나라마다 어떤 한국 선교사가 사역하고 있는지 사역 내역과, 내역과 함께 다 이렇게 아프리카 남아공의 아름다운 곳에 아프리카 선교를 지원하는 지원 현장 선교 본부가 하나 세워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이런 비전을 임신하게 하신 하나님이 해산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십오 절을 보면 보라, 여호와께서 불에 둘러싸여 강림하시리니 그의 수레들은 회오리 바람 같으리로다. 그가 혁혁한 위세로 노여움을 나타내시며 맹렬한 화염으로 책망하실 것이라. 주님 최후 심판날이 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는 그게 두려운 날이 아니에요. 아무리 주님이 불 가운데 오셔도, 심판의 불로 임하셔도 예수 믿는 우리는 신랑이 오신 신부의 기쁨이 충만하지만 예수를 믿지 않은 자들에게는 무서운 심판의 날이 되는 것이죠. 십육 절 십칠 절에도 여호와께서 불과 칼로 모든 혈육에게 심판을 베푸신즉 여호와께 죽임당할 자가 많으리니 스스로 거룩하게 구별하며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동산에 들어가서 그 가운데 있는 자를 따라 돼지고기와 가증한 물건과 질을 먹는 자가 다 함께 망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유대인들에게 금지된 우상 숭배하고 동산에 들어가서 그 우상 숭배하는 여사제를 따라서 가서 돼지고기 처먹고 그 하나님이 금지하는 그 가증한 것들을 먹는 그런 자들 심판을 당하는 것처럼, 바벨론에게 심판당하는 것처럼 마지막 날에는 세상 우상 섬기고 예수를 믿지 않은 자들에게 여호와께서 불과 칼로 심판을 베푸십니다. 이게 이중 예언이 지금 이 십육 절 십칠 절의 말씀이죠. 유대인들에게 임할 그 바벨론의 심판과 그리고 장차 이 세상에 임할 이 주님의 심판을 동시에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 마지막 절에 이사야서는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그들이 나가서 내게 패역한 자들의 시체들을 볼 것이라. 그 벌레가 죽지 아니하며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여 모든 혈육에게 가증함이 되리라. 마가복음 구 장 사십팔 절에 지옥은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다. 그런데 그것을 이사야 선지자가 구약에 그렇게 또 그 심판을, 그 지옥의 그 무서움을 그대로 또 한 성령이니까 성령 안에서 예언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참으로 무서운 책입니다. 구약의 선지자의 입술을 통해서도 지옥의 무서운 심판까지 정확하게 벌레가 죽지 아니하고 불이 꺼지지 않는 지옥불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아, 신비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자들이 복이 있고 듣는 자들이 복이 있고 이 말씀대로 순종하고 행하는 자들이 복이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남가주 사랑의 교회에 와서 사부 예배, 젊은이 예배를 드리면서 조금 안타까웠던 것이 뭐였냐면, 참 그 어른 성도들이 은혜스러운데 이 갈수록 젊은이들, 다음 세대들, 이들의 영성이 좀 약해져 간다. 그런 좀 안타까운 영적인 느낌이 왔어요. 예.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그런 것도 좀 약하고, 예배당에 저 그 큰 예배당에 저 뒤에 앉아가지고 어떤 젊은이들은 예, 핸드폰 쳐다보고 있고, 그렇게 사모하고 간절하고 사슴이 목말라서 시냇물을 찾듯이 그런 모습이 보이는 것이 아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요즘에 이제는 젊은이들, 청소년들, 아이들 이 복음으로 은혜 받게 하는 것이 참 뭐 이슬람 선교만큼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깨어있는 교회들은 몸부림치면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어려서부터 아이들이 영성이 자라고 은혜 받도록 그렇게 힘을 쓰고 몸부림을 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해도 갈수록 다음 세대들의 영성이 약해져 가는구나 하는 그런 안타까움을 제가 받았습니다.
너무 안타까워서 제가 설교하면서 그랬습니다. 예배 마치고 목사님의 안수 축복기도 받고 싶은 젊은이들은 성가대석으로 남아라 그랬습니다. 제가 그 많은 젊은이들 가운데 몇백 명의 그 젊은이들 가운데 한 열 명 정도는 나오겠지, 그런 생각을 하고 그렇게 도전을 했습니다. 누구가 얼마나 사모하는가 보자. 그랬더니 그래도 한 이십 명 정도가, 내가 생각했던 것의 두 배. 그래도 그 많은 수백 명의 젊은이들 가운데는 소수죠. 한 이십 명 정도가 성가대석으로 왔어요. 목사님 기도 좀 해주세요. 그들의 눈망울이 너무나 참 그 경건한 하나님을 사모하는 젊은이들이 이백 명의 젊은이들 가운데 한 이십 명 정도가 그 사모하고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목사님 기도 좀 해주세요. 여러분, 갈수록 시대는 악해져 갑니다. 영성 있는 다음 세대가 찾기가 힘들어집니다. 옛날에 제 어렸을 때요, 중고등부 수련회, 제 전도사 때 막 수련회 인도하고 그러면요, 세상에 중학생이 은혜를 받아가지고 중등부 수련회를 갔는데 중학생들이 막 울고 불고 기도하고 나중에 끝나고 나한테 와서 목사님 감사합니다. 그런데 아이 중학생 여학생이요, 목이 다 쉬었어요. 너 목이 왜 그렇게 쉬었어? 그랬더니 기도하다가 하나님을 부르짖고 기도하다가 목이 쉬어버렸어요. 여러분, 요즘 한국 교회나 뭐 미국에 있는 한인 교회나 중고등학생들, 젊은 대학 청년들이 은혜 받아서 회개하고 기도하고 부르짖다가 목이 쉬기까지 한 경우를 본 적이 있습니까? 아마 그런 아이가 있으면 천연기념물, 천연기념물이 될 거예요. 거의 사라지고 말았어요. 없습니다. 사모함이 없어졌어요. 간절함이 없어졌어요. 하나님을 위한 열정이 사라지는 다음 세대입니다. 이게 얼마나 참 슬픈 일인지 모르겠어요. 안타까운 일이죠. 교회에만 힘을 쓸 게 아니라요. 사실 가정이 일차적으로 이 자녀들에 대한 신앙의 책임이 있는 곳입니다. 유대인들은 가정에서 철저하게 어려서부터 신앙교육을 어마무지막지하게 시킨다. 심지어 네 살, 다섯 살 된 애가 성경 암송하라고 했는데 암송 안 하면 밥을 안 줘버린다. 그만큼 무섭게 어려서부터 그 유대 신앙 교육을 시키는데, 우리 개신교, 예, 예수를 구주로 믿는, 예, 참 개신교 신앙의 가정에서 더 철저하게 아이들을 신앙교육을 은혜 받기 위해서 시켜야 되는데 그런 것을 잘 많이 못하는 것 같아요. 부모들이. 자식이 귀하니까 그냥 자식한테 양보해버리고, 예, 어려서부터 신앙교육을 철저하게 시켜야 됩니다. 예, 어떤 제가 아는 여자 집사님이 저한테 문자를 보내는데 보니까 자기 아들 토부가 초등학교 일 학년인가 이 학년인가 될 건데, 아, 제 설교를 뉴욕에, 뉴욕교에서 한 설교를 그 동영상을 그 아들에게 들려줬더니 <laughs> 되게 그 아들이 좋아하면서 은혜 받았다고 하면서 노 목사님 설교 또, 또, 또 없냐고 또 그러더래요. <laughs> 아, 이게 초등학교 이 학년짜리가 지가 뭘 한다고? 음? 아가서의 설교를 듣고 좋다고. <laughs> 그 엄마의 열심, 엄마의 열심. 다른 막, 그 뭐, 뽀로로니 뭔지 뭐 다른 그런 만화 영화나 막 그런 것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음, 성경 공부, 아, 목사님 설교, 하, 그러면 철저하게 신앙교육. 그렇게 자라야 그나마 조금 크면 낫습니다. 다 심은 대로 거두잖아요. 심은 대로 거두. 할렐루야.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이사야의 말씀을 그 위대한 하나님의 사랑, 그 선지자, 주의 말씀 선포하다가 핍박자들에게 그들의 심판을 예언했다는 명목으로 그 죄도 아닌 제목으로 붙잡혀서 톱에, 톱으로 켜임을 당했다고 하는 너무나 기가 막힌 희생을 한 하나님의 사람 이사야. 왕족이었지만 하나님에게 부름받아 주의 말씀 선포하다가 순교자가 된 이 위대한 선지자의 이사야서의 글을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들이 읽었습니다. 이사야에게 주신 그 헌신의 은혜를 저희들에게도 주시고 저희도 충성하며 하나님 잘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자라나는 우리 가정의 이 세들에게 더 철저하게 신앙교육을 시킬 수 있는 우리 부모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주께 주 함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